자, 오늘은 제 시간을 좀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시간 간격으로 시간을 팔 거고, 이제 12월 10일 월요일에 제 시간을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6시부터 12시까지 팔 거예요. 자, 6시부터 7시까지 먼저 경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매 들어갑니다. 자, 6시부터 7시까지 제 시간을 1시간 동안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소 금액은 10,000원부터 시작을 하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나오실 분 있나요?
10만.
<laughs> 10만원! 자, 10만원 나왔습니다. 자, 1분 동안 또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방송에 delay가 있을 수도 있으니 1분 동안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만.
아, 판벨리님 11만원! 11만원으로 지금 6시부터 7시까지 1시간 동안 11만원에 사신다고 판벨리님이. 자, 나오셨습니다. 자, 더 없으신가요?
15.
15만원! 자, 레임님이 제 시간 월요일 6시부터 7시까지 15만원에 사신다고 합니다. 자, 더 없으신가요? 자, 아유, 정신없어. 아유, 씨발. 야이 개. 3, 2, 1. 자, 월요일 6시부터 7시까지의 시간은 자, 레임님이 낙찰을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먼저 상품 좀 진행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레임님이 저한테 시키고 싶으신 게 있으신가요? 제 방송 뭘 했으면 좋겠다.
단원분들 저는 저때 근무해요. 여러분은 즐기세요 누나체요.
아하, 누나체. 자, 6시부터 7시까지는 누나체 토크 방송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입금.
레임님 15만원! 아, 낙찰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6시부터 7시까지 누나체 토크방송. 자, 다음은 7시부터 8시까지입니다. 7시부터 8시까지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시부터 8시까지.
이령만.
자, 판벨리님 10만원 나왔습니다. 10만원부터 또 진행 들어갑니다. 3, 2, 1. 아, 판벨리님이 이제 10만원으로 7시부터 8시까지 저의 1시간을 하셨습니다. 낙찰 축하드립니다. 자, 판벨리님이 이제 7시부터 8시까지 시간을 사셨는데 뭘 시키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긍정적 사고방식 남 탓하지 않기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으로 오버쿡이 시참으로 될까요? 개인가.
오버쿡2 시참! 이제 오버쿡이 4인 게임 그거 말하시는 거 맞으실까요? 그 요리 그 협동해서 요리 만드는 게임 말하는 거 맞으실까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7시부터 8시까지는 오버쿡2 단원분과 함께, 자, 오버쿡2 단원 시참으로 낙찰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8시부터 9시까지입니다. 거의 제일 핫한 시간이죠. 자, 경매가 만원부터 시작합니다.
14만원.
자, 14만원. 자, 아유, 야, 초장부터 이거 너무 좀 세게 들어가시는 게 아닌가. 야, 초장부터 너무 14만원. 야, 무조건 만 단위가 아니어도 돼요. 1000원 단위 됩니다.
중복될까요? 1호만.
아, 15만원. 15만원 나왔습니다.
17,
17만원 나왔습니다. 자, 17만원 더 있으실까요?
20만원.
<laughs> 20만원. 8시부터 9시까지 20만원 나왔습니다.
22,
자, 22만원 나왔습니다. 자, 22만원 나왔습니다. 3, 2, 1. 아, 사모님께서 22만원에 8시부터 9시까지 1시간 낙찰되셨습니다.
손캠 키고 푸피스 게임뱅이요 슈퍼피플이나 발로란트요.
손캠 키고 FPS 방송. 굉장히 저한테는 좋은데요? 괜찮은데요? 자, 손캠 키고 FPS 방송 낙찰 축하드립니다. 이제 9시부터 10시까지입니다. 9시부터 10시까지의 시간을 1시간을 또 경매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5,
자, 15만원 나왔습니다. 9시부터 10시까지 자, 1시간 셰프님께서 10만원 경매 들어가셨습니다.
18,
18만원! 자, 알히님께서 18만원 나오셨습니다. 자, 18만원 더 없으시면 20초 카운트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
셰프님께서 20만원, 20만원 나오셨습니다. 더 없습니까?
25,
자, 아리님 25만원 나오셨습니다. 25만원! 지금까지 나온 시간팔이 중에 제일 최고 금액 25만원. 자, 그러면 카운트 들어갑니다. 4, 3, 25만 2천원 나오셨습니다.
25, 2,
자, 25만 2천원. 판벨리님께서 25만 2천원.
26,
26만원 나오셨습니다. 이거 점점 금액이 올라가는데요. 자, 26만원 나오셨습니다. 3, 2, 1. 자, 셰프님께서 9시부터 10시 1시간 낙찰되셨습니다.
공겜으로 부탁드립니다. 라스트 네이버 스팀 게임입니다. 나머지는 게임 결제 금액과 청심환 금액입니다.
자, 게임 결제 금액과 청심환 금액까지 27만원에 낙찰되셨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10시부터 11시까지의 시간을 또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아니에요?
17만.
아직 아닙니다. 그 예측샷 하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면 만원부터 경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벨리님께서 17만원 부르셨습니다. 톳퓨님께서 18만원으로 이제 더 가격을 올리셨습니다.
25,
아린님께서 25만원으로 가격을 더 부르셨습니다. 자, 25만원 더 없으시면은 카운트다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리님께서 25만원으로 10시부터 11시 사이에 1시간을 잘 받으셨습니다.
파스모포비아 시참 해주세요. 히읗히읗.
파스모포비아 시참. 오케이, 알겠습니다. 무려 시청자 참여가 2번 있는 날. 자, 이제 마지막을 향해 경매가 달리고 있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은 11시부터 12시까지 경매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7,
사모님께서 11시부터 12시까지 17만원 부르셨습니다.
18,
자, 톳퓨님께서 18만원 부르셨습니다. 루시아님이 20만원 부르셨습니다. 경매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톳퓨님께서 25만 5천원으로 더 올리셨습니다. 자, 더 없으신가요? 25만 5천원.
31.
자, 사모님께서 31만원. 3, 2, 1. 자, 사모님께서 31만원으로 낙찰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공겜 보고 싶었는데 2시간 공겜 나왔으니까 반캠 잔잔 토크 갈까요?
반캠 잔잔 토크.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사모님께서 31만원에 11시부터 12시까지의 1시간을 낙찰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12월 10일 월요일 오후 6시부터 오전 12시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시간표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낙찰되신 분들 축하드리고, 아유, 다들 봐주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12월 12일에 진행되는, 월요일에 진행되는 낙찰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